이렇게 발차기 하시다가 턱까지만 나오면 돼요. 이렇게 많이 들 필요 없어요. 킥판 잡고 발차기 할 때 느낌, 느낌을 잘 봐주셔야 돼요. 제가 지금 걸어가잖아요. 걸어가는데 어떤 원리로 걸어가냐면 땅을 뒤로 밀면서 내가 앞으로 걸어가요. 이게 제가 공중에 떠있으면 이렇게도 못 걸어요. 제가 바닥을 딛기 때문에, 바닥을 뒤로 보내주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. 물을 뒤로 보내줘야만 내가 앞으로 가. 이게 의미 없이 흔든다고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에요. 물을 뒤로 보내줘야 물이 나를 앞으로 작용 반작용. 제가 바닥을 미니까 바닥이 나를 밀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거야. 똑같아요. 발차기를 하실 때 물을 효과적으로 뒤로 보내는 방법을 제가 사탄에서 소개를 드린 거예요. 업킥, 업킥과 다운킥, 왜 발목이 펴져야 되나, 왜 허벅지로, 이런 거는 사탄을 참조하시고 계속 연습하세요. 물을 뒤로 보내는 연습. 보세요. 물을 뒤로 보내는 연습. 킥판 잡고 물을 이렇게 하면 뒤로, 발목이 굽어지면 물이 뒤로 안 나간다니까요. 이렇게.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니까. 머리를 이렇게 쳐들면 안 돼요. 이렇게. 바닥 보세요. 제발 발차기 안 되시는 분들 이렇게 이거 연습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이 버릇없어. 안 되는데 바닥을 봐도 지금 발이 나올까 말까야. 호흡 짧게, 호흡 짧게. 호흡을요 자주 하세요. 자주. 이게 또 못하시는 분들 특징이, 까미가 알려줬어요. 못하시는 분들 특징이 엄마 신발, 애기 신발. 자, 이제 저 찍어주세요. 못하시는 분 특징이 한참을, 한참을 가다가 어, 여기까지는 좋은 것 같아. 나오는 것 같다가 퍼져서 일어나. 한참을 가요, 한참을. 너무 오래 간다 생각이 들어. 아니나 다를까 그 사람들은 지쳐요. 제가 말씀드리는 그 인기 업로드되는 거 일 위가 뭐야? 쉽게 지치는 이유. 젖산을 어떻게 해결을 못해요. 산소가 들어와야 그 다음 호흡이 돼야 그 다음 또 연결해서 발차기 갈 텐데 너무 오래 가다 보니까 호흡할 타이밍에 걸어가. 남은 거 다 걸어가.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 호흡이 다 안 끝났더라도 자주 호흡하세요. 자주. 나와 있는 시간은 짧게 들어와 있다가 이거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발차기만 연습하시는 게 아니라 호흡과 발차기, 이게 되셔야 그 다음에 팔 돌리기를 배울 때 어깨 통증 없이, 왜냐면 떠 있으니까 몸이 물에 가라앉아 있으면은 팔 돌리기도 어려워요. 제가 알려드린 순서대로 이렇게 가르치세요. 강사님들은 잡아주실 때 머리 들지 않게, 그리고 어깨 만져보시면 알아요. 회원의 어깨를 만졌을 때 어깨 힘이 들어간, 킥판 누르면 어깨 힘 들어간 게 느껴져요. 그거를 앞으로 뒷목에만 힘 들어가도록 이런 식으로 이 회원이 이렇게 들지 못하도록 이렇게 목만 살살 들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시켜주시면 돼요. 그렇게 호흡하는 거랑 발차기는 제가 잡는 거 알려드렸죠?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. 엉덩이가 포인트를 항상 엉덩이에 두세요. 엉덩이가 수면 근처에 있으면 잘 차고 있는 거예요. 가라앉아 계시면 안 돼요. 아셨죠? 여기까지.